칠월 일일 별미 큐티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또 말씀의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통해서 주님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을 통해 주시는 계시의 말씀의 서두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고 내용적으로는 여타의 신약 책들인 복음서나 사도행전, 서신서들과는 다른 특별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 책은 예수님의 계시다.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셨고 그것을 기록한 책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미래의 일들을 보여주셔야 했던 상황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요한계시록은 주후 구십 년대 중반에 쓰여진 책이고 교회가 로마의 도미시안 황제로부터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로마 도미시안 황제는 스스로를 신이라고 하면서 제국의 모든 식민지 백성들에게 자기를 예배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도미시안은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기독교인들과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의 박해는 굉장히 조직적이고 전반적이며 악명 높은 네로 황제보다 더 집요한 것이었습니다.
로마의 통치하에 있는 모든 나라와 민족의 종교들은 황제의 숭배를 받아들였고 심지어 유대교마저 황제를 위해 기도한다고 하면서 황제의 숭배를 합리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로지 기독교인들만 황제 숭배를 거부하며 목숨을 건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탄적인 핍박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께 충성하는 성도들을 위해 계시록 말씀을 통해 앞으로 반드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읽을 수 있지만 오늘 본문 칠 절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이제 교회를 핍박하는 로마는 망할 것이다. 그리고 사탄은 망할 것이다. 믿음이 승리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도 이 땅에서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당하고 환난도 있으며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난 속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는 반드시 영광과 승리가 주어집니다. 역사는 그렇게 가게 되어 있고 결말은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현실을 보면서 실망하지 않고 확실히 예비된 소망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계속해서 이 계시의 말씀의 의미와 능력을 선언합니다. 삼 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말씀합니다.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을 그 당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냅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요한이 보낸 편지에 담긴 계시의 말씀을 예배 시간에 낭독하여 회중들이 듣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지킬 것을 당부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고통이 닥쳐와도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반드시 예수님의 승리와 영광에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복된 말씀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무기는 말씀이고 우리의 능력은 말씀을 지키는 삶에서 나옵니다. 말씀을 읽지도 듣지도 지키지도 않으면 앞으로 예수님의 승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에 대한 확신과 소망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 어떻게 무엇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말씀에서 옵니다. 더욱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삶에 집중하고 말씀에 헌신하는 삶을 결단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는 여전히 사탄의 도전이 존재하고 있고 로마 시대보다 더 교묘하고 더 강력하게 우리의 생각과 삶을 흔들고 유혹하고 파괴하려는 시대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킴으로 주님을 만날 그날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환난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믿음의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함으로 끝날 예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